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최재형 전 감사원장께서 우리 당사를 방문해 주신 것에 대해서 무한한 감사를 표합니다. 지난 세월 공직에서 봉사해 오시면서 남기셨던 수많은 미담과 그리고 정권의 부당함에 맞서셨던 그런 모습들 우리 국민들에게 큰 귀감이 되어 있고 또 무엇보다도 앞으로도 최재형 전 원장께서 국가를 위해서 더 큰 일을 해주시기 위한 국민들의 기대가 있다는 것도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희의 첫 만남을 시작으로 해서 더 다양한 논의를 함께 할 수 있기를 저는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환영의 의사를 밝힙니다.
지난 저희 아버님 상사 때 국민의힘 이 대표님을 비롯해서 국민의힘의 많은 의원님들께서 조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위로가 저희들에게 매우 큰 힘이 돼서 저희들이 다시 슬픔을 딛고 일어서는데 큰 힘이 됐습니다. 그 점에 대한 감사의 말씀도 드리고 그동안 제가 여러 가지 많은 분들의 조언을 들으면서 생각해왔던 그러한 점에 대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대표님을 만나 뵙고 또 말씀 나눈 후에 기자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이 자리를 찾았습니다. 제가 정치를 시작하겠다고 마음먹은 이상 정치권 밖에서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보다는 정당에 들어가서 함께 정치를 변화시키는 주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 바른 생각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온 국민들이 고통받고 있는 이 현실하에서 가장 중요한 명제인 정권 교체를 이루는 그 중심은 역시 제1야당인 국민의힘이 되어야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존경하는 최재형 전 감사원장께서 우리 당을 정권 교체의 주체로 언급해 주시고 그리고 또 참여해서 힘을 보태겠다고 하신 것에 대해서 무한한 감사와 환영의 뜻을 밝힙니다. 그리고 언급하신 것처럼 젊은 세대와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삶을 보듬을 수 있는 그런 전략과 정책으로 저희가 꼭 정권 교체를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입당을 할 것인지 또는 언제 어떠한 방법으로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로부터 많은 조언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제 저 스스로 결단해야 될 문제라고 판단을 했고요. 중요한 것은 저의 어떤 개인적인 유불리를 떠나서 저와 뜻을 같이 하는 분들과 좀 더 빨리 만나서 함께 고민하면서 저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미래를 함께 설계해 나가고 함께 만들어 나가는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여러 가지 저희 이러한 빠른 행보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의 생각들이 있으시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입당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나라가 너무 분열이 되어 있습니다. 분열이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정책들이 사실은 비록 그게 선한 뜻으로 시작했다 하더라도 현장에서 적용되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그러한 고통들은 결국 고스란히 국민들이 몫이 되고, 특히 어려운 국민들, 그런 분들에게 더 큰 피해가 갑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국가의 기본적인 외교적인 방향, 이런 것들도 상당히 우리 국민들이 과연 우리나라의 이 급변하는 정세에서 우리나라의 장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우려도 있고, 과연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 지금 현재 정부가 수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과연 지속 가능한 것인가에 대한 강한 의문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우리 이 정부가 현재의 방향대로 그대로 나갔다가는 앞으로 우리나라에 참 어려움이 닥칠 것 같은 그러한 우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저희가 당원 가입할 때 제 명함 뒤에 보면은 이 QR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laughs> 카메라 켜셔가지고 예, 켜셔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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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하시고
네. 나왔네.
완료된 것 같습니다.
입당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laughs>
네, 뛰어서.
예. <laughs> 예, 오늘 이렇게 당원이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최재형 전 감사원장께서 우리 당에 합류해 주신 것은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릴 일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고 그리고 내년에 정권 교체를 이루는 과정 중에서 역할을 하시겠다고 선언하신 우리 최재형 당원님의 앞으로의 행보를 저도 당원의 한 사람으로서 지켜보고 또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당 정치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바꿔놓겠다는 그 결단을 하기까지 여러 고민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 공직자로서 쌓아올린 명예와 이런 것들, 앞으로도 정당 정치라는 과정 속에서 잘 활용하실 수 있기를 기대하고, 무엇보다도 저희 당에서 앞으로 당원으로 활동하시는 동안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동지가 되신 것을 환영하고 앞으로 함께 이루는 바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정말 뭐라 감사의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 매우 특별한 배려를 해주셨는데 제가 여러 당원 동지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우리 국민의 숙원인 정권교체, 나아가서 보다 나은 미래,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나라 만드는데 저의 모든 것을 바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 기억으로도 평당원 입당하시는 분에게 이렇게 거대한 <laughs> 환영식을 하긴 처음인 것 같은데, 그만큼 우리 최재형 원장님이 입당하는 것에 대한 우리 당의 뜨거운 환영의 마음이 담겨 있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살아온 삶을 통해서 내로남불의 모습이 아니라 언행일치의 모습으로 살아오셨고 따뜻한 카리스마를 보여주셨던, 그야말로 우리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는 삶을 실천해 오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우리 국민들에게 몸소 보여주면서 그 과정에서도 또한 지켜야 될 원칙과 또 법적 절차 이런 것들에 대한 매우 법치주의에 대한 매우 확고한 신념을 그동안 업무 추진 과정에서도 잘 보여주셨기 때문에 지금처럼 내로남불이 난무하고 특권과 반칙이 난무하고 불공정이 횡행하는 이 시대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워주는데 큰 역할을 하실 주요한 지도자이라고 하는 확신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그와 같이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 국민의힘에 합류하시기 때문에 당원 동지로서 뜨겁게 환영하고 저 또한 당원 동지로서 함께 곁에 힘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